안녕하세요. 강사 이성원입니다. 제가 여태껏 동영상 올린 것 중에서 가능보어 33구 마스터하기 이 동영상에서 가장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 동영상에서 약점은 처음부터 다 들으려면 1시간 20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다시 제가 상중하 3분의 1 편집해서 하루에 10문장씩 외우도록 그렇게 다시 편집해 보았습니다. 아무튼 가능보어 33구를 차례로 외우시면은 여러분의 듣기, 말하기, 쓰기 모든 방면에서 큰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중국어를 잘하고 싶다면 가능보어 33구부터 시작 암기하자 라고 했습니다. 특히 중국에 계시는 여러분들은 문 밖에 나가면 당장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가능보어 33구가 얼만큼 활용 가치가 높은지. 아무튼 일단 좋은 표현을 외우시고 그 다음에 모방하셔 중국 사람들이 실제로 쓰기 바랍니다. 상중하로 나눠서 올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자기 문장으로 소화해서 써먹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세요. 가능보어는 일상 대화에서 가장 많이 쓰는 용법이다. 제가 베이징에서 생활할 때 제 이웃집 사람들이, 마을 주민들이 중국어 하면서 가능보어를 정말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능보어는 단순히 문법 지식이 아니라 일상 회화, 듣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어법입니다. 기본적으로 어순을 보면은 앞에 동사, 형용사 오고 가운데 得나 不, 그 다음에 뒤에 뭐 결과보어, 가능, 방향보어, 그 다음에 목적어 끝에 来. 기본적으로 동사 부정문을 많이 씁니다. 가능보어는 뭐뭐 할 수 없다 할 때 동사 不 가능보어 용법입니다. 가능보어의 세 가지 기본 형식을 보면요. 첫 번째는 동사 得나 혹은 不, 결과보어, 뭐 이 옆에 있죠. 看得懂, 이 懂이 결과보어입니다. 뭐 好 이런 거, 이런 게 결과보어고, 그 다음에 동사 不 방향보어, 吃不下, 오늘 우리가 할 거는 제일 많이 다루는 게 동사 不 가능보어 이용법입니다. 吃不下 이거. 두 번째 형식은 동사 得나 혹은 不, 그 다음에 了라고 그래요. 了. 가능이나 추측을 나타내요. 吃得了 다 먹을 수 있다. 去不了 갈 수 없다. 그냥 북경 사람들은 不能吃는 안 써요. 전부 다 我去不了 이래요. 일상회화에서 가장 많이 듣는 그런 많이 말하는 표현이니까 오늘 이 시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책에만 잘 나오는데 동사 혹은 형용사 플러스 得나 不得, 不得 해서 요거는 금지 뜻이세요. 가도 된다, 去得, 急不得, 서둘러서는 안 된다. 学外语是急不得的. 외국어 배울 때는 서둘러서는 안 되죠. 이와 같이 가능보의 기본 세 가지 기본 형식은 看得懂, 吃不下 같이 뒤에 방향이나 결과 보고 오는 게 있고, 그 다음 많이 쓰는 게 동사 不了, 去不了. 여러분 잘 아시는 忘不了, 잊을 수 없다. 가능보어는 뭐뭐 할 수 없다 그런 뜻이죠. 1, 2번을 가장 많이 씁니다. 이제 하나씩 우리가 혁파해 나가겠습니다. 핵심 가능보어 33구 소리 내면서 외워보세요. 여러분 오늘 배운 문장 꼭 외우세요. 암기하세요. 그리고 활용하세요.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자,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먹을 수 없다 이럴 때 중국 사람들은 앞에 뭐 때문에 먹을 수 없다 그렇게 이유와 함께 설명합니다. 제가 처음 유학 갔을 때 1년 내내 먹을 수 없다 할 때 不能吃라 그랬어요. 제가 잘못 배웠습니다. 아니, 선생님이 잘못 가르쳤어요. 이런 말 안 했어요. 吃不到,吃不了,吃不惯 이런 말 배운 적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야기합니다. 내가 중국어를 못하는 거 절반은 선생 탓이다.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 아니, 경험이 풍부하신 선생님. 절반은 내 책임입니다. 자, 오늘 좋은 표현 배우니까 여러분 50%의 노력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씩 봅니다. 예, 첫 번째, 파는 곳이 없어서 먹을 수 없다.
한국말로, 중국말로 파는 곳이 없어서 먹을 수 없다. 세자로 吃不到，没有地方卖，没地方卖。北京话没地儿卖。 알겠죠? 到는 목적 달성의 의미가 있어요. 네. 먹는 것이 목적 달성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는 곳이 없어 먹을 수 없다. 예문 봅니다. 예문이 아니고 본문에 생각하세요. 在韩国吃不到地道的中国菜。 따라 읽어보세요. 在韩国吃不到地道的中国菜。 지면 관계상 한이 핑은 생각했습니다. 혹시 모르는 단어 있으면 찾아보세요. 한국에서는 먹을 수 없습니다. 무엇을? 地道, 정통, 오리지널 중국 요리를 먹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만약에 이 문장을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넣어놨다 하면 얼마든지 응용 가능하죠. 중국 가서는 이럽니다. 在中国，在北京吃不到地道的韩国菜. 되죠? 베이징에서는 정통 한국 요리를 먹을 수 없습니다. 뭐 朝鲜族 조선족들이 하는 한국 식당은 거의 중국식 한국 요리예요. 물론 정통 한국 식당이 중국에 진출한 식당도 있습니다. 아무튼 吃不到 파는 곳이 없어서 먹을 수 없다. 아시겠죠? 자, 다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갑니다. 在韩国吃不到地道的中国菜。그 다음 吃不了。了는 양하고 한다. 양. 질이 아니고 양. 양이 많아서 다 먹을 수 없다. 吃不了 이 문장에 반드시 앞뒤에 多란 단어가 多 많다는 말. 그래서 예문 봅시다. 这么多的菜我们吃不了。这么多的菜我们吃不了。 이렇게 많은 요리를 우리는 다 먹을 수 없습니다. 자, 너무 많아서 다 먹을 수 없어요. 세자를 어떻게 하냐? 吃不了. 이 가능보어는 세자만 가지고도 충분히 대화가 왔다 갔다 됩니다. 다 먹을 수 있겠니? 하면 吃得了吗? 합니다. 더자를 넣어가지고 물어볼 때는 가능보어 긍정문을 써요. 뒤에 말을 붙이고 吃得了吗? 다 먹을 수 있겠니? 我吃不了. 다 못 먹어요. 了가 양이 많다는 뜻이 이게 다 먹어서 완료가 안 된다 말해서 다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第三，吃不惯。惯은 글자 보니까 습관하고习惯과 관련되죠. 먹는 것이 습관이 안 된다. 음식에 습관이 안 되어 먹을 수 없다. 吃不惯. 예문 봅시다. 一般的中国人吃不惯韩国菜. 여러분, 중국어로 一般은 일반이 아니고 해석할 때는 보통 이럽니다. 보통의 중국 사람들은 吃不惯韩国菜, 한국 음식을 잘 먹지 못합니다. 만약에 한국에 처음 와서 한국 음식 먹습니다. 그때는 습관이 안 돼서 어떤 건 잘 먹지만 어떤 건 吃不惯, 잘 못 먹어요. 제가 대표적으로 느낀 게 중국 사람들은 깻잎 있잖아요. 깻잎. 그거 잘 吃不惯, 못 먹어요. 제가 香菜를 못 먹듯이. 我刚到台北的时候吃不惯香菜. 제가 처음 타이베이 갔을 때 香菜 먹고 혼났어요. 마찬가지 중국 사람 깻잎 잘 못 먹대 이상하게. 우리는 어릴 때도 먹어서 그런지 잘 맛있게 먹는데 음식은 习惯不习惯的问题, 그죠? 대신 우리 딸은 북경 유치원 다녀서 香菜 잘 먹어요. 자, 따라 읽겠습니다. 一般的中国人吃不惯韩国菜。 빨리. 一般的中国人吃不惯韩国菜。有的人挺喜欢吃韩国菜，有的人吃不惯韩国菜。 어떤 사람 잘 먹지만 어떤 사람들은 뭐죠? 회, 그 다음에 생낙지 이런 거 보면은 吃不惯입니다. 그죠? 우리 한국 사람 중 홍어도 못 먹는 사람 있잖아요. 홍어 吃不惯. 자, 넘어갑니다. 第四，吃不起. 이 起는 경제적인 거와 관련된다. 起는 경제적인 조건. 비싸서 먹을 수 없다 할 때 吃不起라고 합니다. 吃不起。北京烤鸭太贵了，实在吃不起。北京烤鸭는 너무 비싸서 实在의 真的 실제가 아니고 정말로 먹을 수 없습니다. 吃不起가 너 먹을 수 있어? 먹을 돈 있어? 할 때 你吃得起吗? 입니다. 起, 너 경제적인 조건이 먹을 수 있어? 네. 아, 저는 돈이 없어서, 아니 비싸서 못 먹습니다. 吃不起.
자기 이건 주관적인 조건과 관련되는 거죠. 이건희 회장이 吃不起하는 건 없습니다. 그죠? 아, 농담으로 중국 사람 제가 98년도 유학했는데 베이징 烤鸭는 자기 돈으로 안 먹어, 비싸서. 그 당시에 한 250원 했거든요. 몇십 년 전입니다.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 보통 중국 사람은 3, 4원, 아니 5원, 10원 가지고 밥 먹는데, 그래서 누가 请客할 때 누가 밥 사준다면은 베이징 烤鸭 시킵니다. 왜냐하면 平常时吃不起다. 평상시는 비싸서 못 먹거든요. 옛날 중국 사람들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바뀌었겠죠. 비싸서 먹을 수 없다. 吃不起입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北京烤鸭太贵了，实在吃不起。 외우세요. 北京烤鸭太贵了，实在吃不起。第五，吃不下，吃不下。 먹는데 안 내려간단 말이야. 뭐죠? 이건 식욕과 관련, 식욕. 배가 불러서 먹을 수 없다. 혹은 몸이 안 좋거나 마음이 좋지 않아서 기분이 안 좋을 때도 먹을 수 없다 해서 吃不下는 식욕이 없다. 식욕이 없어서 먹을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吃不下. 예문 볼까요? 已经饱了，再也吃不下了。已经饱了，再也吃不下了。 이미 배가 불러요. 再也吃不下了. 더 이상 먹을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먹을 수 없다. 중국어 어떻게 하냐? 再也吃不下了. 이러면 완벽한 중국어가 됩니다. 자, 그 중국 사람 밥 많이 먹었는데 또 먹으래. 계속 뭐 또 쓰래. 아, 对不起，我已经饱了，再也吃不下了。 아이고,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밥맛이 없죠? 그때 吃不下，吃不下饭. 밥이 안 넘어갑니다. 방금 남朋友하고 女朋友 심하게 싸웠습니다. 기분이 안 좋아요. 吃不下东西. 음식이 안 넘어갑니다. 뭐 입맛이 없어요. 吃不下，吃不下. 안 넘어간다, 우리말로 할 때. 중국사 안 내려간다. 자, 식욕이 없어서 먹을 수 없다. 吃不下입니다. 배가 부르면 식욕이 없죠.
그 다음에 6번 吃不上 HD 팅님이 잘 나오는데 吃不上 시간이 맞지 않아서 먹을 수 없다. 혹은 가난해서 먹을 수 없다 뜻도 있어요. 보통 HD 팅님 문제에서는 시간이 맞지 않아서 이런 뜻입니다. 따라 해볼까요? 快走吧，再晚了就吃不上饭了。快走吧，再晚了就吃不上饭了。 빨리 갑시다. 더 이상 늦으면은 밥 못 먹어요. 시간이 옛날에 중국 식당들은 다, 특히 식당, 대학교 식당에는 한 11시 반부터 1시 반? 1시까지만 있고, 그 다음 2시간 밥 없습니다. 벌써 다 마쳤어요. 근데 더 이상 꾸물거리다가 밥 못 먹어요. 이런 말을 再晚了就吃不上饭了。吃不上饭 시간이 맞지 않아서 밥을 못 먹는다. 자, 따라합니다. 快走吧，再晚了就吃不上饭了。快走吧，再晚了就吃不上饭了。 가난해서 먹을 수 없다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朝鲜人民穷得吃不上饭了。朝鲜人民穷得吃不上饭了。吃不上饭. 여기까지. 무슨 말이죠? 옛날에 북한 주민들은, 인민들은 가난해서 穷得 가난한 정도가 吃不上饭 밥을 못 먹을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들어보니까 옛날에 90년대입니까? 고난의 행군 때 사람들이 굶어 죽었다던데, 한 100만 명이 굶어 죽었다던데 정말이면 굉장히 많은 숫자죠. 자, CCTV 뉴스 시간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우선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은 시간이 맞지 않아서 먹을 수 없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먹을 수 없다. 중국 사람들은 절대 不能吃라고 하지 않고 吃不到, 뭐 吃不惯,吃不起,吃不了,吃不上 이렇게 다 구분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수업 시간에 심하게 학생들에게 각인시켰어요. 그리고 그 학생이 청도 갔는데 중국 칭다오 가서 친구 결혼식에 피로연에 갔었어요. 한 테이블에서 한 2시간 앉아 있었는데 그 중국 사람 나눈 대화 중에서 이 말 다 나왔대요. 吃不到,吃不惯, 뭐 吃不下,吃不起,吃不上 여섯 가지가 내용을 다 이야기하더래요. 그만큼 중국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HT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이제 구분해서 먹을 수 없다 쓰세요. 참고로 不能吃는 나중에 배웁니다만 먹어서는 안 된다, 금지의 뜻이 있다는 거. 예. 그런 말은 자주 할 때 드물잖아요. 이래 吃와 관련된 것이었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부터는 또 뭐 다양하게 해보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A, B, C, D 순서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达不到 이런 표현도 외국 사람이 쓰기가 쉽잖아요. 达不到,达到 도달하다. 어떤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없다. 뭐 그까지는 안 된다. 그까지는 안 된다 할 때는 达不到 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말합니다. 我还达不到 HSK 6级水平. 따라 읽어보세요. 我还达不到 HSK 6级水平.达不到水平입니다. 저는 아직 HSK 6급 수준까지는 안 됩니다. 아직 그 정도까지 이르지 않다. 정말로 达不到. 아시죠? 뭐 6급 다음에 여러분 이제 최고급이니까. 자, 읽고 넘어가세요. 따라합니다. 아, 외우고 넘어가세요. 我还达不到 HSK 6级水平. 다시 한 번 더. 我还达不到 HSK 6级水平. 达不到那样的水平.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안 됩니다. 达不到입니다. 아시겠죠? 第八, 犯不着. 원래 犯은 뭐 범한다는 뜻인데 여기서 전혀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 팅팅 문제 많이 나옵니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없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없다. 그럴 필요 없다. 이런 뜻입니다. 같은 말로 犯不上도 있어요. 둘 다 가능 보어죠. 이제 犯不着 하면 안 돼요. 犯不着. 우리 睡不着 하듯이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없다. 犯不上입니다. 자, 본문 읽어볼까요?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为는 두 가지 해석으로 많이 합니다. 첫 번째 위해서고 두 번째 때문입니다. 목적과 이유를 같이 다 씁니다. 这点小事 요렇게 하찮은 일 때문에, 이렇게 사소한 일 때문에 犯不着 不用 비슷해. 不用 뭐 할 필요 없다. 그 사람과 吵架 吵架 말다툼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다툼할 만한 가치가 없다. 이 정도 일로 그 사람과 싸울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싸울 필요가 없다. 不用跟他吵架. 입으로 싸우는 거 吵架, 손으로 싸우는 거 打架. 그죠? 베이징 사람들이 뭐 우리 그렇게 할래요? 그러면 犯不着 이럽니다. 뭐 그럴 필요 없어요. 不用了 그런 뜻으로 犯不着. 모르면 못 알아듣겠죠. 갑자기 犯不着 하면 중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가능보어 할 수 없다의 뜻입니다. 한번 외워보세요. 따라합니다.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 아시겠죠? 第九赶不上. 요거听力문제 많이 나옵니다. 赶不上. 제 시간에 될 수 없다. 따라잡을 수 없다. 제 시간에 될 수 없다를 많이 쓰는 시험 문제는 따라잡을 수도 또 있네요. 자, 본문 볼까요? 太晚了。现在去赶不上火车了。火车了。 다시 太晚了。现在去赶不上火车了。赶不上火车가 한 단어입니다. 아, 너무 늦었어요. 지금 가도 기차 못 탑니다. 기차를 탈 수 없어요. 기차를 제 시간에 탈 수 없다. 赶不上火车 기차를 탈 수 없다. 기차를 따라잡을 수 없다. <laughs> 기차 시간에 되어가지 못한다 이 말이죠. 기차 못한다. 중국어 어떻게 하냐? 赶不上火车. 이런 표현이 地道的汉입니다. 이런 게 정통 중국어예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막 작문하면 안 됩니다. 기본 중국 사람들 쓰는 표현을 익히고 그 다음에 응용해야 돼요. 모방하고 창작이 가능하죠. 열심히 흉내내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합니다. 太晚了，现在去赶不上火车了。太晚了，现在去火不，对不起， 다시. 太晚了，现在去赶不上火车了。 기차를 탈 수 없습니다. 赶不上火车. 기억하세요. 下面第10, 이 단어도 많이 나오죠. 合不来,合不来. 아, 나 저 사람은 마음이 안 맞는다. 마음이 맞지 않다. 혹은 일을 할 때 손발이 맞지 않다도 씁니다. 合不来. 마음이 맞지 않다로 많이 쓰죠. 따라해 볼까요? 他们两个人很合不来，碰到一起就吵嘴。他们两个人很合不来，碰到一起就吵嘴。 저들 두 사람은 매우 마음이 맞지 않아요. 너무 안 맞습니다. 마음이. 碰到一起，碰到一起, 만나기만 하면, 우연이라도 부딪혔다 하면은 곧 싸웁니다. 吵嘴. 자, 말싸움하는 거. 吵架.德国제 吵嘴. 같은 말입니다. 말다툼하는 거. 쟤들은 너무 안 맞아요. 한테 붙었다 하면 싸워요. 자, 붙었다 하면 싸운다. 중국말로 碰到一起就吵嘴입니다. 이런 표현 외우세요. 아주 좋네요. 만나기만 하면 이주 용법이 또 같기도 하고, 뭐뭐 하기만 하면 뭐뭐 한다. 자, 읽고 넘어갑니다. 他们两个人很合不来，碰到一起就吵嘴。 붙여서 他们两个人很合不来，碰到一起就吵嘴。吵嘴 말다툼하다. 合得来吗? 마음이 잘 맞니? 你们俩合得来吗?很合得来. 아주 잘 맞아요. 有点合不来. 잘 안 맞습니다. 마음이 맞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